앤트맨, 스콧 랭의 절친한 친구일 것 같은 한 인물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피터, 공장 기술자죠.
Your adorable kids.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두 딸과 사랑스러운 부인을 둔 그는 화목한 가정을 이끄는 가장입니다.
I think you know your beautiful wife.
그런 그에게는 한 가지 고민이 있는데요. 바로 시도 때도 없이 불쑥 잠이 들어 이상한 꿈을 꾼다는 것이죠. 그 꿈은 하늘에서 정체불명의 무언가가 내려오고 폭격이 시작되면서 겁에 질린 아내와 폐허 속의 딸들의 모습을 보는 것입니다. 대체 왜 이러한 꿈을 계속해서 반복해 꾸게 되는지 알 수 없었고 그 덕분에 피터는 제대로 된 일상생활을 할 수 없었습니다.
In your head.
사랑하는 딸과의 약속도 늦어버리고 일을 하는 와중에도 깜빡깜빡 정신줄을 놓아버리죠. 이에 같은 직장에서 일을 하는 데이비드는 피터에게 병원을 권유하고
You know, it's funny, I was talking to somebody and they were telling me about this clinic that people go to for sleeplessness and stress.
아내 역시 피터가 치료를 받고 정상적인 삶을 살기를 기원합니다.
I called that doctor. She's gonna see me after work today.
Really?
그렇게 데이비드가 추천해준 병원에 간 피터. 그는 자리에 앉아 자신의 차례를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What do you see?
그때 불쑥 말을 거는 남자.
The lights. Yeah, up above. All the people running, dying.
그는 자신의 꿈과 똑같은 내용을 말하죠.
We're not alone. But they don't want us to know what's coming. They want to control us. They don't want us asking questions. That's why they erase our thoughts.
이상한 소리라고 생각했지만 뭔가 깨름직한 기분을 지울 수 없었던 피터. 결국 치료를 받지 않은 채 병원에서 도망치듯 빠져나옵니다.
What'd they say?
집으로 돌아온 피터는 아내에게 치료를 받지 못했다는 사실을 털어놓습니다.
Wish she didn't get to say anything. I left before the appointment.
이 꿈이 자신에게 망상처럼 남아있는 것이 아닌 누군가도
Just hear me out.
And this is like a sign.
꾸고 있는, 어쩌면 앞으로 있을 일에 중요한 키가 되지 않을까 싶었던 것이었죠.
Stop. Just. Our friends will be here soon. Please make an effort.
I'm sorry. I'm sorry.
하지만 아내는 피터가 쓸데없는 고집을 부린다고 생각합니다.
Last few guests are taking off, in case you wanted to say goodbye. Or hello.
Did my wife send you over?
No, worse, my wife.
그렇게 얼마 뒤 하늘에서 번쩍이며 내려오는 무언가.
피터가 꿈에서 본 것과 비슷한 폭격이 시작됩니다. 한순간 아수라장이 된 도시. 피터는 다급하게 가족들을 불러놓습니다. 하지만 큰 딸인 해나가 보이지 않았죠. 피터의 옆집에 사는 절친한 친구이자 딸을 두고 있는 레이도 함께 사라진 딸들을 찾아 아파트를 돌아다닙니다.
Oh no.
곳곳에는 번쩍이는 무언가에서 내린 정체불명의 생명체들이 장악을 하고 있었고 그들은 딸을 찾아내어 나중에 합류하기로 약속하고 헤어지는데요.
Let's go. There's things in the building.
In your nightmares.
Uh-huh.
This is what you saw. This.
Yeah, no, it was somehow, yeah.
Okay, then what do we do? What happens in the dreams? What happens next? What do we do?
그때 문을 열려는 누군가의 시도.
Ray and Sam should have been here by now, right?
피터는 문을 막고 상황이 끝나기를 기다립니다. 그러나 집을 뚫고 들어온 미지의 생명체. 피터는 가족을 지키기 위해 알 수 없는 생명체와 싸우게 됩니다. 필사의 싸움. 피터는 어렵사리 총을 탈취하고 안전한 곳을 찾아 옥상으로 이동하는데 그곳에서 레이의 가족과 다시 마주하게 됩니다. 세상은 이미 폐허가 되어 폭삭 무너져 있습니다.
Just stay close to me.
I don't think we should stay here much longer.
No, I think we need to leave the city.
피터는 꿈속에서 봤던 직장 동료 데이비드의 모습을 떠올리죠.
For help. Oh, wait, wait. The factory I work at, it's not far from here. And it's a government building. It's about 10 blocks away.
The tunnels.
이내 하수시설을 통해 일하던 공장으로 이동할 계획을 세우고 그들은 천천히 아파트를 벗어나기
The tunnels are... That's only a few blocks from here.
Don't worry, man. You'll be safe.
시작합니다. 한편 피터와 싸웠던 생명체는 정신을 차리고 추적 장치를 통해 피터를 쫓아오는데요. 아마 자신의 총을 잃어버리게 된다면 영 좋지 않은 일을 당하게 되는 게 틀림없겠네요.
빠르게 그리고 무사하게 지하 통로로 이동한 피터.
Go, go to Dad.
그리고 그들을 쫓아온 정체불명의 생명체. 그렇게 그들은 지하 통로에서 마주하게 됩니다. 과연 피터는 가족을 모두 지켜내고 혼돈 속에서 생존할 수 있을까요? 영화 익스팅션 종의 구원자는 아무런 정보를 알지 못한 상태로 보는 것이 참 재미있는 영화입니다. 제가 앞에 언급했던 줄거리는 본격적인 이야기가 시작되기 전, 그러니까 아직 완벽한 정보를 보여드린 것이 아닙니다. 피터가 꾸는 꿈은 어쩌면 다소 황당하고 일어날 리 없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내 꿈과 비슷한 상황이 이어지면서 어쩌면 이 꿈이 나중에 일어날 일을 미리 보여주는 것은 아닐까라는 합리적인 의심 속에 이야기는 진행됩니다. 이 꿈이 어디서부터 시작된 것일지 그 흔적을 눈여겨보면서 이야기에 숨겨져 있는 비밀을 여러분과도 공유하고 싶네요. 저 멀리 우주에서 습격을 시작한 알 수 없는 무리들과 목숨을 걸고 가족을 지켜내기 위해 움직이는 피터. 영화 익스팅션 종의 구원자는 넷플릭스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